2023학년도 수능특강 13강 8번 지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아야 되는 상식에 관한 얘기죠. 경제적 상식. 자, 이자율이 소비와 대출 행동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자, 현재 소비를 할까, 미래 소비를 할까, 이런 걸 결정하게 된다는 거죠. 자, 처음에 소재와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돈이라는 건 뭐냐면요, 구매력을 말하는 거고 현재 소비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력을 나타내고 돈이 있는 사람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지금의 이제 소비 능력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구매력은요, 또 빌리거나 빌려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떤 사람이 지금 돈이 없는데 구매를 원하면 돈을 빌릴 수 있죠. 그래서 대출로 해서 구매력이라는 거를 빌릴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지금 돈이 있는데 미래로 기꺼이 구매를 미룬다면 지금 쓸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갖고 있는 그 구매력을 빌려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중요한 내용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하는 이자율의 역할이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래서 빌려주는 쪽 같은 경우는 이율이 높을수록, 즉 그러면 이자를 더 많이 받겠죠. 그래서 빌려주는 사람은 저축을 해갖고 빌려주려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재의 구매를 미룰 수 있는 거죠. 자, 이율이 하는 역할을 주의 깊게 이제 주목을 해서 미래로 기꺼이 구매를 미루는 것은, 자, 그래서 내가 이 돈을 그냥 어디다 써버리지 않고, 자, 가지고 있다면, 즉 아니면 뭐 은행에 넣어둔다든가 이런 것도 이제 돈을 빌려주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보상, 이거는 이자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이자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하는 이율과 함수 관계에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율이 더 높을수록, 즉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100만 원이 있는데, 자, 이게 10% 이자면 그러면 10만 원을 받는 거겠죠. 그리고 이게 20%면은 뭐 이렇게 높을 리는 없지만 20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율이 높으면 다른 사정이 변함이 없다면 보상이 더 큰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소비를 하지 않고 구매를 미루고 지금은 빌려줘서 저 이자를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거죠. 자, 거꾸로 이번에는 이자율의 역할인데 이번에는 빌리는 쪽을 얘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이율이 높일수록 저축하려는 마음이 크다는 거죠. 얘도 그래서 현재 구매를 미룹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100만 원을 빌릴 수 있어요. 이율이 10%면 내가 10만 원을 갚아야 돼요. 그리고 20%면요, 20만 원을 갚아야 되잖아요. 소비가 너무 그러니까 이자가 너무 센 거죠. 그래서 유사한 추론이 빌린 쪽에도 적용이 되는데, 구매를 원하는데 필요한 자금이 지금 부족하면 두 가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1번은 뭐냐면 지금 빌려서 구매하거나 지금은 저축하고 나중에 구매를 하는 건데, 빌리는 것도 비용이 달려 있으므로 요거는 이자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율이 더 높을수록 이렇게 20%면 나중에 내가 20만 원을 더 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정이 변함이 없다면 선택권 1은 뭐예요? 지금 빌려서 빌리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건 덜 매력적으로 보이고 선택권 2가 더 마음에 끌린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결론은 이겁니다. 이율이 높잖아요. 자, 그러면 모두가 구매를 미루는 거죠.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자율이 높고 낮음에 따라 현재 소비 또는 미래 소비의 선택이 달라진다. 근데 여기서 이율이 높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거꾸로 이자율이 낮으면 이제 지금 소비를 많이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알아봅시다. 돈은요, 나타내는데요. 뭐냐면 구매하는 힘을 나타내요. 즉 뭐냐면 설명을 하는 거죠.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돈을요, 갖고 있는 사람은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뭐를? 상품이나 혹은 서비스를요. 지금. 요런 거고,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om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기 때문에 which를 쓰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얘는 형용사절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명사절에 what도 쓰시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선 that도 쓰시면 안 됩니다. That은 뒷문장이 that은 쓸 수가 있겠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That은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2번 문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 누군가가 가지고 있지 않다면요. 돈을요. 지금. 그런데 이 사람이 원하는 거죠. 만드는 것을, 구매를, 그러니까 구매하기를 원하면요. 그녀는 빌릴 수 있습니다. 구매하는 힘을요. 빌림으로써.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있는 want 같은 경우는 does not have랑 병렬인 겁니다. 그래서 수일치를 여기 있는 someone이랑 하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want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자, 3번 문장입니다. 자, 비슷하게요. 만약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가진다면요, 돈을 지금. 자, 그리고 의지가 있다면요. 뭘 할 의지가 있냐면 미룰 의지가 있는 거죠. 구매를 미래로. 그렇다면 그는요. 이번엔 rent out이니까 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구매력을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has랑 is 둘 다 수일치를 여기 있는 someone이랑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have라고 쓰시면 안 되고 여기도 are이라고 쓰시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be willing to 부정사면 이건 의지력을 얘기를 하는 건데 기꺼이 뭐뭐 하다 라는 뜻이 돼서 여기 to 부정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전치사로 보고 얘를 동명사로 이렇게 바꿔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4번 문장입니다. 명령문입니다. 자, 그래서 주목을 해라. 아주 조심스럽게 역할을요. 어떤 역할이냐면 이제 행해지는 이자율에 의해서 행해지는 역할을 주목을 해라. 여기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자, 명령문이기 때문에 준동사로 바꿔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수동으로 썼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 playing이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자, 5번 문장입니다. 아마도요, 그 기꺼이 하려고 하는 의지는요, 미루려고 하는 뭐를? 구매를. 자, 미래로. 요 의지는요, 함수입니다. 보상에 대한 함수라는 거죠. 자, 즉, 이 보상에 대한 함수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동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자율이라는 거죠. 자, 여기 있는 is는 기꺼이 미루려고 하는 의지. 자, 요거랑 수일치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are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 하나 더, 여기 postpone 같은 경우 위에서도 be willing to 부정사 이렇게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willingness를 써도 이렇게 to 부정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postponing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장. 특히요. 저 더 높을수록요. 이자율이요. 여기 is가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ceteris paribus 이거는 무시하세요, 여러분. 뜻이 그냥 어려울 뿐입니다. 자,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이런 뜻이에요. 웬 라틴어가 나와가지고 힘들게 하고 있죠, 사람을. 자, 그래서 이자율이 높을수록 더 큰 거죠. 뭐가? 보상이요. 그래서 여기에 is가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따라서 자, 더 큰 거예요. 뭐가? 빌려주고자 하는 의지가요. 아, 빌려주고자 하는 의지가 아니라 미루려고 하는 의지가요. 구매를요. 미래에. 자, 그리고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to가 생략이 된 겁니다. 빌려주고자 하는 의지가 더 큰 거예요. 현재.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더 클수록 이자율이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더 큽니다. 보상이. 그래서 따라가서 더 커집니다. 의지가요. 구매를 미래로 미루려고 하는 거, 그리고 현재 빌려주려고 하는 의지가 더 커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중요한 거는 여기 is가 생략되어 있고 보어 자리에서 자, 강조하기 위해서 the 비 the 비를 써서 전부 다 여기 있는 the greater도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여기서도 is가 생략이 된 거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다 표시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요. 그쵸? 구문이 나왔기 때문에 서술형 조심해 주시고요. 두 개만 더 잡죠. 여기 계속 같은 이유로 willingness to 부정사를 쓰기 때문에 postponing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앞에 to가 여기 있는 and로 인해서 to postpone이랑 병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lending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면 또 이거를 주어로 착각하시고 이거를 동사로 착각해서 lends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서술형 조심해 주세요. 자, 유사한 추론이 적용이 됩니다. 빌리는 쪽에도요. 안 잡으려고 했는데 얘는 잡아야겠네요. 자타동사가 다 되는 거죠. 여기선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is applied 이렇게 쓰지 않도록 여기는 조심해 주세요. 그럼 뭐가 차이가 나냐? 누군가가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자동사로 쓴 겁니다. 자, 그래서 8번 문장입니다. 우리는요, 생각합니다. 누군가를요. 어떤 누군가냐면 원하는 누군가죠. 구매하는 것을요. 상품과 그리고 서비스를요. 자, 그러나 짧은 거죠. 필요한 자금이 짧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돈이 부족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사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생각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옵션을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1번은 지금 빌리고 그리고 지금 구매하는 거, 혹은 지금 저축하고 그리고 나중에 구매하는 거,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한 가지 think of A as B 이렇게 하면 A를 B라고 생각하다, 간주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think of 그냥 이걸로 think of A as B 여기서 동명사가 이렇게 들어갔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저 wants 같은 경우는 someone이랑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want라고 쓰시면 안 되고, 그리고 저 wants랑 but으로 해서 is가 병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사실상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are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자, as는 전치사기 때문에 자, having이 나왔는데 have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좀 조심하셔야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서술형 또 조심해 주세요. 자, 마지막 9번 문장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 자, 빌리려고 하는 이런 의지는요. 기꺼이 빌리려고 하는 것은 의존을 하죠. 가격에, 비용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보다도 우리는 결론 지을 수 있어요. 뭘 결론 지을 수 있냐면 that절을 결론 지을 수가 있는 거죠. 더 높을수록 이자율이요. is가 생략이 된 거고 또 똑같은 말을 했죠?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 덜 매력적이 됩니다. 옵션 1이요. 여기 동사 나와 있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덜 매력적이 됩니다. 옵션 2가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해석을 해드리면 여기 안에 자, 빌리려고 기꺼이 빌리려고 하는 게 의존한다는 거죠. 비용에 다른 것들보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뭐냐면, 자, 이자율이 이 더 클수록 옵션 1이 그렇게 보이는 거죠. 덜 매력적으로. 그리고 옵션 2가 그렇게 되는 거죠. 더 매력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depends는요. 여기 있는 willingness랑 이렇게 수일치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depend라고 쓰셔도 안 되고 준동사로 depending을 쓰셔도 안 되겠죠. 자, 여기 있는 that절은 목적어, 그래서 명사절이고 뒷문장이 사실 이렇게 완전한 겁니다. 이 형식, 이 형식 세 개가 이렇게 the be the be 이제 비교급 강조구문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뒷문장 구조가 완전하기 때문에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한 명사절의 what은 못 쓰고 형용사절 which도 못 쓰는 거죠. 자, 집중하셔야 될 거는 여기 있는 attractive가 둘 다 형용사입니다. 자, 뭐냐면 여기 the higher 같은 경우는 여기 is 뒤에서 이렇게 튀어나온 거고, 여기 the less attractive 같은 경우는 여기 appears 뒤에서 이렇게 튀어나온 거고, becomes 뒤에서 이렇게 the more attractive가 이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둘 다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attractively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고, 자, 여기 있는 becomes랑 여기 있는 appears랑 이렇게 병렬 연결이 돼 있는 거고, 문장 두 개가 여기 주어, 자동사, 보어, 주어, 자동사, 보어. 그럼 문장 두 개가 병렬 연결돼 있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준동사 형태로 쓰시면 안 됩니다. Appearing 안 되고 becoming 안 되겠습니다. 서술형 출제가 되겠죠. 자, 경제 상식에 관한 얘기였고 글의 순서 파악하기로 나왔는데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돈은 구매력을 나타내고요. 그거에 대한 이제 추상적인 설명에서 구체적인 설명으로 갔죠. 자, 그래서 비슷하게 라고 하면서 이 구체적 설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자, 돈이 없으면 내 대출로 구매를 할 수 있고 있으면 미룰 수 있다, 비슷하게. 자, 이렇게 해갖고 이 likewise를 통해서 삽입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문장도 삽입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자율을 생각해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장, 이 문장 둘 다 삽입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율이 하는 역할에 주의 깊게 이제 주목해라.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아마도 나온 다음에 함수 관계 있을 것이다. 빈칸으로 나올 수 있죠. 근데 얘가 만약에 함축적 의미 추론으로 나온다고 하면요. 자, 이율이 높으면 어떻게 됩니까? 구매를 미래로 미룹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는 이제 이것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반대도 써드리자면 반대는 이율이 낮으면 현재 구매를 하겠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특히 이율이 높으면 높다는 이제 가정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 커진다는 이제 미래로 구매를 미루려고 하는 성향이 더 커진다는 여기에다가 빈칸 나올 수 있다는 걸 이제 주의해 주시고, 자, 여기서 비슷한 추론이라고 했잖아요. 요거에 대한 추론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삽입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빌리는 쪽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different라고 하면 안 되겠죠. 자, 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돈이 부족한 사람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short 대신 long으로 하면 안 될 거고요. 자, 여기 마지막은 이런 상황에서 이율이 영향을 미쳤을 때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잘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휘로 여기가 more이라고 나오면 안 되고 여기가 less라고 나오면 안 됩니다. 요거 선생님이 오시면 물어볼 테니까 꼭 숙지해 주세요.